요건 2분짜리. 영향력이 큰 회장의 자리 네. 크고 작은 결정을 할 때마다 그만의 노하우가 있었다 음, 사람이 직급이 올라갈수록 음. 자기 직관에 의한 결정을 하고 그 직관에 의한 결정을 바로 시행에 옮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음. 이제 그러다 보면은 거기서 실수가 생길 가능성이 많죠. 음. 제가 성격이 좀 급하기도 음. 합니다. 네. 그럴 때는, 음, 모래시계를 엎어놓고요 음. <laughs> 이게 떨어질 때까지 이거 지켜보면서 기다립니다. 음. 행동에 옮기지 않고. 음. 이거가 다 떨어지기 전에 내가 하려고 했던 게 바뀝니다. 음. 전화를 걸어서 야단을 칠까 하고 하다가 이걸 보고 나면은 전화를 안 걸게 되고요. 음. 또 요즘은 이메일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 네. 이메일에 의해서 이메일에 감정이 조금이라도 실리게 되면요. 그거는 글자로 남습니다. 음. 그러니까 받는 사람은 그만큼 더 상처가 오래 가게 되고요. 또 나도 그러한 지시나 이거에 대해서 후회가 오래 가게 되고. 한번 해보세요, 진짜 다릅니다. 기업 회장이라는 직함을 가진 그가 리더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덕목은 무엇일까? 그 기업에서의 의사 결정은 우리 흔히 말하는 이 수사적인 표현으로. 고독한 영웅이 며칠 밤잠못이뤄서 내리는 의사 결정 같은 그러한 의사 결정은 거의 없습니다. 기업에서의 의사 결정은 대부분의 경우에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옳은 결정이 딱 하나가 존재합니다. 뭐가 이슈가 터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단 하나의 옳은 결정을 다만 위해 다만 박 회장은 전담 팀과 더불어 다만 과학적이고 다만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해낸다. 시장은... 그 속에서 회장이 최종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이다. 의사결정은 잘못하지만 리더십은 있다. 저는 그거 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. 리더의 큰 덕목 중에 하나는 옳은 의사결정을 제때 하는 것이 리더십의 스타팅 포인트라고 봅니다. for and